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밤피꽃이 끝이 났습니다. 최종회를 보면서 아, 이거 코믹 드라마였지라는 생각도 들고 내용으로 보면 일관된 내용을 가진 또 퓨전 사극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성우는 살아서 등장할 줄 알았고 오난경은 조금 더 극적일 줄 알았는데 뭐 십오 년을 살려둔다는 설정이 쉽지 않았겠죠. 조금 급하게 마무리된 기분이었고요. 오난경은 할 수 있는 무궁한 반전 카드들이 많았는데 갑작스런 죽음으로의 속죄, 또 조성우의 행방을 말하는 것으로 그렇게 끝이 나버렸네요. 선왕을 죽인 좌상은 천민이 되면서 유배를 가는데 신분과 상관없이 능력이 있으면 누구나 잘 사는 세상이 그 임금 이소가 꿈꾸는 세상이라고 했는데 공교롭게도 신분제에 따른 벌이 부여된 것도 아이러니했죠. 어차피 뭐 코믹 퓨전이니까요. 그런데 밤피꽃의 일관된 메시지가 지금을 살아가는 현대 사회와 좀 맥이 닿아 있다는 건 참 매력이 있습니다. 이하늬 연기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종회를 보는 동안의 이야기 밤피꽃은 두 가지의 기둥이 있었죠. 각자가 분수를 알고 살아야 한다는 좌상의 말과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여화의 말입니다. 사실은 이 드라마는 이 굵직한 두 기둥을 갖고 좌상과 대립을 했던 거죠. 오난경조차 그러죠. 내가 조금 더 일찍 여화를 만났더라면 오난경이라는 인물도 자신의 출생과 관련한 열등감 또 그런 제약을 가졌었고 그걸 벗어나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좌상에게 설득이 되고 또 좌상에게 이용당했고요. 어, 그런데 과부라는 가장 어려운 제약에도 불구하고 자기 삶을 살아가는 여화를 보니까 어, 오난경도 회환이 있던 것 같죠. 자기 인생이 바뀌었을 거라고 하는 그런 미련을 오난경이 가졌네요. 오난경도 결국 뭐 누구의 무엇이 되었던 인생 아닙니까? 개차반 같은 호판의 부인이었고 좌상의 도구로 이용당했던 거니까요. 뭐 오난경 입장에서 비겁한 변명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연선이나 석정이나 새로운 젊은 세대들은 모두가 자기가 살고 싶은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윤학조차도 한량이 좋아서 한량으로 살기로 합니다. 그건 뭐 돈 잘 버는 연선이 같은 여인이 있으니 그것도 가능하겠네요. 이 두 가지 이야기 기둥에 중요한 모티브가 이 드라마에 있었죠. 그게 신분제입니다. 조선이라는 계급사회라는 거죠. 배경이 조선시대였지만 지금과도 별반 다르지 않는 소재, 좌상이 말하는 사대부가 다스리는 세상은 분수를 알고 살아야 되는 세상입니다. 계급으로 구분이 돼서 자기 자리를 지켜야 하죠. 다스리는 사람은 계속 다스려야 하고 다스려져야 하는 사람은 계속 다스려져야 합니다. 각자가 정해진 방식이 있죠. 그건 본인의 선택이나 원한 것과 관계없습니다. 조직을 유지하는 방식이죠. 좌상은 아내에게도 바깥 일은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집안일만 신경 쓰라고 합니다. 그게 미덕이고요.
왕 이소조차 성군으로 만들어줄 테니 내가 하는 대로 구경만 하라고 합니다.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는 거죠. 나라의 주인은 임금이 아니라 사대부라고 좌상은 믿고 있으니까요. 아들이 사랑하는 파란 눈의 여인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죠. 분수입니다. 기꺼이 하나밖에 없어도 죽일 수가 있습니다. 분수를 넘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 좌상이 말하는 올바른 세상입니다. 그래서 좌상으로 대변되는 사대부는 끊임없이 많은 사람을 가스라이팅하는 거죠. 이 가스라이팅의 핵심을 여화가 말했죠. 누군가의 무엇이 되라는 겁니다. 그것에 맞춰 살라는 겁니다. 신발이 안 맞으면 발을 자르든지 줄여서라도 신발에 맞추라는 겁니다. 그게 누군가의 무엇이라고 했던 여화의 말이 갖는 뜻이고 좌상이 강요하는 가스라이팅입니다. 그 궁극이 바로 열녀문이고요. 여화는 그렇게 살지 않았죠. 여화는 밤마다 그 담을 넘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죠. 수절과부로 살았던 답답했던 시간을 회한에 젖어서 말을 했지만 나는 내 삶을 살 거라고 했던 말에 충실하게 여화는 살았습니다. 그렇게 보면 여화가 그렇게 자신에게 충실했던 삶을 살았던 덕분에 오라버니가 받았던 결정적인 증거를 세상에 드러낼 수 있었죠. 오라버니에게 받은 그 칼로 자신만 지킨 게 아니라 지켜야 되는 약자들, 그것이 옳다고 믿었던 방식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 칼에서, 그 삶의 방식에서 결정적인 단서가 나왔던 겁니다. 여화는 굳이 가스라이팅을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그렇게 살아갑니다. 누구를 설득하는 것도 아니고 보여주는 것밖에 없지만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죠. 지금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 각자가 살아가는 한계가 있거든요. 가스라이팅이죠. 익숙해지고 길들여지죠. 분수에 맞게 살라는 겁니다. 그냥 누군가의 무엇으로 부속품처럼 살라는 거죠. 최소한 구성원으로서 도태되지 않을 정도로만 살라는 그런 소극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누군가의 무엇이라는 타이틀에 갇혀서 우리는 살아가잖아요. 조금 더 다른 거는 그런 사회가 우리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건 나 자신이라는 거죠. 내가 설정한 열녀문을 위해서입니다. 할 수 없이 그걸 위해 많은 걸 보류하고 희생하고 주저하고 또 그리워만 하고 그렇게 수절과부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게 당연한 지경에 이르도록 우리도 우리를 그렇게 가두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우리 스스로를 압박하는 거죠. 해서는 안 되는 것들, 꿈을 꾸어서는 안 되는 것들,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 삶이 아닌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누군가의 무엇이 된다는 건 공동체에서의 안전을 보장하죠. 그걸 담보로 자기 자신을 포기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게 비슷하죠. 조선시대랑 지금이랑 비슷합니다. 그때나 신분사회나 지금의 우리가 우리 스스로 설정해 놓은 이 방식이 또 다른 새로운 신분제와 비슷하지 않나요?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각자의 열려문으로 자위하면서 그냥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도 좌상이 있는 겁니다. 좌상이 그러죠. 원후치월, 사람이 분수를 넘으면 화를 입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안에 나를 닮은 좌상이 수염을 휘날리며 말하는 거죠. 드라마가 조선시대지만 우리도 여전히 조선사회를 사는 겁니다. 퓨전이다 보니 그 이야기의 중요한 메시지가 지금의 현재와도 맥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장점이고 또 매력이었던 거죠. 모든 상황이 정리가 된 다음에 여화가 그렇게 길을 떠나버리는 설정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수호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또 수호와 새로운 사랑을 이뤄내고 드라마가 여화의 신분을 자유롭게 해줬기 때문에 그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만 여화에게 중요한 건 여화의 삶이었던 거죠. 로맨스가 아니었고 수호와의 사랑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여화는 여화의 길을 갔고 그리고 다시 자기가 하던 일 또 자기가 원하던 일, 복면을 쓰고 어려운 사람들을 구해주는 그 일을 위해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주체적이고 독립적인 의식을 가진 여성이라는 측면을 제외하더라도요, 한 사람으로서 자기가 원하는 삶의 방식을 끝까지 고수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갖고 드라마가 또 마무리가 됐다라고 하는 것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명랑하고 톡톡 튀는 이하늬의 매력이 드라마의 절반을 차지했던 밤에 피는 꽃이었습니다. 리뷰를 마칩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도 여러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